수달둥둥, 우리나라 최초로 빌보드 싱글 차트 핫백에 이 주 연속 일 위에 오르며 한국을 빛내고 있는 방탄소년단이 씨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업계의 해결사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다는데요. 더 알고 싶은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수달둥둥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씨십구로 가장 많이 타격을 받은 곳은 어디일까요? 다들 어렵고 힘들겠지만 그 중에 손꼽으라면 아무래도 관광업계가 아닐까 하는데요. 많은 여행사들이 문을 닫고 항공사들은 구조조정 상황에 빠지는 등 많은 시련을 전면으로 견디고 있죠. 그런데 최근 서울시와 서울관광재단이 방탄소년단이 출연하는 서울관광 홍보 영상인 서울에서 만나요를 공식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에 공개하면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고 합니다. 비록 지금은 하늘길이 막혀서 어쩔 수 없지만 씨십구 사태가 진정되고 세계 각국의 여행 수요가 살아나면 어려웠던 관광업계에 큰 활력을 불어줄 거라 생각되는데요. 이처럼 국내를 넘어 세계적인 팬덤을 지닌 방탄소년단의 영향력을 활용하려는 사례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그중 최근 사례를 소개드리면 먼저 우유가 있습니다. BTS와 우유. 특별한 연관성을 찾기 힘든 조합처럼 보이는데 최근 BTS가 발표한 다이너마이트의 뮤직비디오에서 멤버 중 막내인 정국이 우유를 마시면서 노래를 시작하는 영상 한 컷에 미국 우유업체들이 흥분의 도가니에 빠졌습니다. 미국 온라인 연예 매체인 쇼비즈 치트시트에 따르면 미국의 우유업체들이 BTS의 다이너마이트 뮤직비디오를 소재로 우유 판매 마케팅에 나섰다고 하면서 정국의 인기가 워낙 좋아 우유 판매까지 증가시킬 수 있다는 기사를 냈다고 해요. 그리고 미국 캘리포니아주 우유업체들은 우유 소비 촉진 캠페인 got milk에 BTS를 잇따라 등장시켜 다이너마이트 뮤비를 비롯해 멤버 전원이 우유를 마시는 장면과 BTS가 소셜미디어에 올린 우유 사진을 got milk 트위터에 게시하고 다이너마이트를 틀고 우유를 마시자 로클롤이라고 썼다고 합니다. 미국 유제품 업체인 라이프웨이 푸드는 BTS 뮤비의 한 장면에 자사 제품을 합성한 사진을 트위터에 올리기도 했고요. 그래서인지 BTS 다이너마이트 발표 이후 실제 미국의 우유 소비량이 늘었는데 BTS의 영향력도 엄청나지만 기회를 재빨리 포착해내는 업계의 능력도 대단하다고 하지 않을 수 없네요. 얼마 전 문화관광부에서는 엄청난 영향력을 갖고 있는 BTS의 경제적 효과를 분석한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한국 가수 최초로 빌보드 핫백 차트 일 위를 차지한 방탄소년단의 경제적 파급 효과 규모가 일조 칠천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분석됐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에는 씨십구로 해외 이동 제한 및 오프라인 콘서트가 개최되지 못하는 것을 감안해 외국인 관광객 유치에 따른 효과는 제외됐다고 하니 씨십구만 아니었으면 경제적 파급 효과가 훨씬 더 컸다고 봐야겠죠.
우리나라 BTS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저 수달둥둥은 BTS의 경제적 효과도 대단하지만 더 대단한 것은 물질적인 것을 넘어선 BTS의 선한 영향력이 아닌가 싶은데요. 지난 유월 BTS는 자신들의 소속사 빅히트와 함께 흑인 인권운동 캠페인에 십이억 원을 기부해 세계를 놀라게 했는데, 당시는 흑인 조지 플로이드가 백인 경찰관의 과도한 진압으로 인해 사망하자 인종차별에 대해 시민들이 분노해 시위를 벌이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BTS의 기부 소식을 들은 팬클럽 아미가 운영하는 원인원 아미가 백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십일억 구천만 원을 모금해 BTS에 이어 흑인 인권 운동 캠페인에 기부를 하게 된 거죠. 스타와 팬이 인권을 위한 기부에 동참하다니 정말 멋지지 않나요? 기부뿐만 아니라 BTS가 세상을 향해 던지는 메시지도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BTS의 선한 영향력을 보여준 결정적 사건으로 이천십팔 년 유엔에서의 연설이 있는데, 당시 BTS는 유니세프 청년 어젠다 Generation Unlimited 발표 행사에 세계 청년을 대표해 발언자로 나선 적이 있습니다. 당시 BTS가 국제사회가 나아갈 길을 의논하는 중요한 자리에 초대되어 연설을 하게 된 배경에는 단지 BTS가 가수로서 높은 인기를 누리기 때문만이 아니라 평소 다양한 음악적 활동을 통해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의 시작이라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전 세계에 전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BTS의 메시지는 유니세프가 추구하는 가치관과도 상통하는 것이기도 했고요. 당시 BTS를 대표해 연단에 선 리더 알엠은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목소리를 내라고 하면서 세계 청소년들에게 가슴 뭉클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사실 미국에서 인기를 끄는 노래 중에는 돈과 마약을 찬양하고 범죄를 미화하는 부정적인 내용의 노래들이 많은데요. 이런 노래를 자주 들으면 나도 모르게 세상을 증오하고 자신을 미워하게 되는 등 부정적인 영향을 많이 받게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들과 달리 BTS는 자신들의 노래를 통해 긍정적인 메시지를 던지는데, 팬클럽 아미에 따르면 BTS와 그들의 노래가 자신들을 선하게 변화시켰으며 세상을 살아갈 힘과 용기를 주었다고 합니다. 이런 메시지는 이번에 미국 엠비씨 유명 모닝쇼인 투데이쇼에서도 볼 수 있었는데요. BTS는 이번 출연에서 앙팡맨과 다이너마이트 무대를 선보였는데, 노래 앙팡맨을 통해서는 사람들에게 희망의 에너지를 전달하고 다이너마이트를 통해선 씨십구로 모두가 힘든 시기에 활력을 전파하고 싶은 소망을 담았다고 밝혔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희망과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모습이 BTS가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는 이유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들이 세상에 던지는 선한 영향력이 정말 멋져 보입니다. 오늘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방탄소년단의 영향력에 대해 소개드렸는데요. 영상에 의견이 있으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사와 지식을 쉽게 알려드리는 수달둥둥이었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